자, 가보도록 하죠. 다시 Let's go! 이번엔 릴마블 비트박스 그리고 마루님 비트박스의 대결 출발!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 출출출출 출발! 떡딱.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팀마블의 릴마블입니다.
마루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옆에 있는 마루랑 같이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바로 비트박스 배틀을 한번, 비트박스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소개 한번 해보실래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네, 저는 이제 유튜브에 마루TV로 활동하고 있는 마루TV 마루라고 합니다.
네. <laughs> 네, 나이가 굉장히 어리죠, 지금?
지금 중1.
아, 중1이요? 원래 초등학생이었는데, 그쵸?
잠시만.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먼저 할까요?
가위가위보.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저 먼저 하나요?
네, 뭐 마음대로 하세요.
이거 어려워했어요, 릴마블님이. 맞죠?
오, 잘하시는데요?
아, 별로. 네.
제가 또 실수를 해가지고.
이건 소리가 이상해서. 이건 마루님 못했어요. 화질이 이상해. 잠시만요. 정신 차려.
이거는 릴마블님이 자주 했어요, 이거. 몇 분이요? 4분까지 찍고, 이건 너무 길어서.
라운드 4, 라운드 4 맞나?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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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하는 중이니까 뭐.
라운드 5.
제가 따라하는 건가요?
아니요. 제가 따라하는 거죠.
아, 네.
이때 진짜 신났는데. 후! 자, 4분 넘었으니까. 자, 2편까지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니까란다. 아, 네 정신 좀 봐라. 아, 뭐지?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구독하기 누르시고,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 눌러주세요. 그러면 참 물러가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